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주아 님 어서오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비제이 오제님 어서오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비제이 오제님 추천 감사합니다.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붙어볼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송이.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새끼 방풀하는 거 봐라.
듣고 있습니다.
와, 뭐냐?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게이드? 응, 아니야.
듣고 있습니다.
이 새끼 방풀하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풀이네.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방풀하네.
명령만 내리십시오.
뭐, 이 사람 가지게요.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사령관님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대기. 사령관님, 사령관님. 대기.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기. 대기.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예. 듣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개새끼, 방풀이네, 이거.
문제 없습니다.
아, 개새끼.
뭐랄까요?
야, 나
그 정도쯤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겠다. 뒤질러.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와서 딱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예. 예, 대장님.
마라, 뒤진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어우야, 바탕뼈! 뭐랄까요?
끼지 마라, 뒤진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망불 끼지 마라, 뒤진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뒤진다.
부속 건물 완성.
어우야, 바탕뼈!
뒤진다. 뒤진다.
계획 있으십니까?
개새끼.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어우야, 바탕뼈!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나가라. 나가라.
예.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어우야, 바탕뼈! 예, 대장님. 예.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완료.
망불 예.
뭐랄까요? 네, 갑니다.
나가, 이 개새끼.
예. 계획 있으십니까?
망불을 켜? 뒤질래? 개새끼들.